개포 디에이치퍼스티어아이파크 사전점검 예약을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팔 일 시작합니다. 디에이치 퍼스티어 아이파크는 시월 이십팔 일부터 시월 삼십 일까지 입주자 사전점검 일정이 정해져 있습니다. 사전점검이 다가오면 입주도 얼마 남지 않았구나를 새삼 느끼게 됩니다. 오랜 기다림 끝에 다가오는 입주를 그리며 시월 말에 있을 사전점검에 내 집을 볼 수 있는 설레임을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디에이치 퍼스티어 아이파크는 크게 두 획지로 구분이 되어 있어 일 획지는 현대산업개발이 시공, 이 획지는 현대건설이 시공합니다. 따라서 사전점검도 시공사가 다르다 보니 획지마다 예약하는 앱도 다르고 방법도 차이가 납니다. 일 획지 백일 동에서 백삼십칠 동 아이파크 모바일 앱을 설치하셔야 합니다. 예약 일자는 시월 십팔 일에서 시월 이십오 일, 문의 전화는 천팔백십일 팔천육백육십칠입니다. 이 획지 백삼십팔 동에서 백칠십사 동 티에이치 에이치에스엠에이알티에이치오엠이 모바일 앱 설치. 예약 일자는 시월 십팔 일에서 시월 이십오 일. 문의 전화는 평일 십 시에서 오후 십육 시로 백삼십팔 동에서 백오십사 동, 백육십오 동에서 백육십육 동, 백육십구 동에서 백칠십사 동은 공이 육구오삼 이팔구, 백오십오 동에서 백육십사 동, 백육십칠 동에서 백육십팔 동은 공이 육구오삼 이팔오팔입니다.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용마부동산 공이 사사오 사구팔팔. 조합원 여러분 모두 모두 축하드립니다. 영상 보아주셔서 고맙습니다.